안녕하십니까. 임당역에 위치한 더시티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산 용성면에 임야가 접수되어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계곡진 부분, 골짜기 쪽부터 전진 방향으로 임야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분묘는 없는 상태고요. 참나무 산입니다. 지목, 임야, 용도, 계획관리지역이 3분의 1 정도. 지금 보이는 초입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에 해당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농림지역입니다. 준보전산지에 해당되고요. 지적도상 맹지라 제가 지금 타인의 농지를 통해 산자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경사도가 30에서 35도로 공부상 확인이 되었고요. 면적이 18,597제곱에 5,626평에 해당됩니다. 5,000평대 이상의 큰 산지에 해당되지요. 추천 용도로는 묘터, 임산물을 식재하시거나 약초 재배도 가능할 듯 하고요. 나는 자연인이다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산지가 앉은 자리로는 동북향 방향에 위치합니다. 매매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당 11,000원대, 매우 착한 금액의 평당 금액이고요. 전체 금액 6,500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